재석이 없으면 어떡할 거야?
전혀 상관, 제, 제...
죽어, 이 형 죽어 없으면.
몰카 아니야? 몰카지. 이게 재밌니?
오?
왜 이거, 이런 아이템을 잡은 거야?
에이씨, 또 시작이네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여, 여기 직원이세요?
아,
야, 남자가 뭐 빨강머리냐?
오?
이런, 이런 짓 하고 다니지 말고 저 어디 개그맨 시험이라도 봐요. 요새는 나이 제한 없으니까.
아, 왜 이렇게 진행이 안 되냐, 답답하게. 순순히 넘어가는 날이 없어.
정통 토크쇼의 부활.
오?
박명수의 거성쇼! 예!
갑자기 진행을 한다고?
그래요. 사실 이 거성쇼 아무나 나올 수 있는 그런 아, 프로는 아니죠. 이분은 우리나라 분이 아니시죠? 얘는, 얘, 얘 우리 얘 머슴은.
오?
자, 두 분 고민 한번 들어볼게요. 없으면 없다고 하셔도 되고, 예.
지금이 제일 고민인데요. 아, 아무래도 박명수 씨는 그 지, 지옥으로...
그게 말 더듬고 그렇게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.
아, 아, 예. 그러면 자연스럽게 한번...
아, 톤이 좀 우울하다.
오, 오. <laughs> 네.
그렇지, 그렇게 하란 말이야. 좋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저희가 저승 컨셉 방송인데요. 박명수님을 지옥에 보낼지 천국에 보낼지 추첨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
아, 네가 왜 여기서 지금 주도권을 잡어? 방송처럼 만들기 때문에 조회수가 안 나오는 거야. 알았어? 명심해, 너, 너. 알았어? 그래, 저 나이는 어떻게 돼?
한 천 살 이후로는 나이를 세본 적이 없는데.
아, 얘 계속 쓸 거야?
아, 이런 애들 다 날려.
누구? 일단 우리 팀 잘 되려면 여기 대세가 들어와야 돼. 그래서 내가 말 걸어주고 이제 말동무 해줄 테니까.
야, 이걸 고정 코너로 가자. 그 연예인 하나 나오라 그래 봐주고.
예, 그럼 이제 저희 얘기를 좀 해보자면 그 저희는 이제 박명수 씨의 생애를 판단해서 천국으로 보낼지 지옥으로 보낼지. 오,
아, 유튜브잖아, 유튜브, 유튜브. 유튜브잖아! 진짜 죽은 게 아니잖아. 왜 사람을 진짜 죽이려고 그래. 어, 이거 뭐야? 해골, 해골이 떴잖아, 이거. 아, 이거 어떻게 된 거야, 이거 해골 왜 떠? 야, 너 마술사냐?
염라대왕인데요.
이거 해골로 확.
아직도 제 빨간 대가리가 불만이십니까?
좀 이렇게 저 분위기가 무거워지고 있는데 웃으시라고 한 얘기고요. 단지 저는 캐릭터 색깔이 빨간색이라서 빨간색이라 한 거예요. 표현이 좀 그렇지만. 네. 오케이? 뭐, 뭐 저기 뭐, 뭐.
말 더듬고 그렇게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해.
저 이 프로는 안 맞는 것 같아요.
자, 자, 갑시다.
아, 이거 밀어 그거. 아이.
명수씨, 사실 몰카 맞습니다.
아.
아우, 제가 거짓말을 못해서 그런가. 아, 역시 박명수씨 속이기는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.
그지? 야, 좀 연기 좀 잘해라, 야.
아무튼 참 죄송했고 이제 촬영 끝났으니까 이제 이거 타고 집으로 가시면 됩니다.
다 끝난 거야?
아무튼 저 많은 조회수가 나올 것 같진 않아. 일단은 그 요즘 사람들은 구독을 안 해. 그러니까 구독을 많이 시키려면 구독자를 많이 갖고 있는 유튜버들이 많이 나와줘야 돼.
예, 그럼 이제 슬슬 이동해볼까 하는데요.
아니, 어디든지 가자고 이제 못 참겠어 이제. 지옥이라도 보내봐.
진짜 개 같아서 못해먹겠네.
그러면 마지막 클로징 그래요. 저 떨어지는 거 보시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안녕!
어쨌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명수는 행복했다라는 거야.